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7가지 품종 7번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 1번 두화의 기와 두부입니다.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배홍열님께서 명명을 하신 두부는 특이하게 부변이 설화된 기와의 두화로 아주 귀한 품종인데요. 전국대회에서 최고의 난초라고 평가가 될 만큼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개체수도 그렇게 많지 않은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두부, 거기에 중국 등지에서도 색도화에 버금가는 난초로 인기가 대단한 품종입니다. 귀한 난초. 두부. 본 두부는 한 촉에 신화가 두 개가 있습니다. 13cm에 0.9 전후가 나오는 두부 1번이었습니다. 한 촉에 신화 두 개 있는 두부 뿌리입니다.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같은 경우는 전남 진도가 산지고 장단엽의 환엽 마루변의 단엽 서반인데요. 목포 서반으로 널리 알려진 우수한 품종 유달산. 본 유달산 같은 경우는 자, 모촉인 한 촉짜리 잎장이 잘린 한 촉이 있고요. 신화가 아주 이쁘게 잘 올라왔습니다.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 거기에 또 벌브까지 하나 있는 유달산. 모촉은 약 13.5에 0.67 전후가 나오고요. 전진촉, 신화촉으로는 약 4.5cm, 5cm 정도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아주 우수한 품종의 단엽서반 유달산. 한쪽에 신화 하나, 벌브 하나. 유달산은 2번입니다. 유달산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벌브 하나 있는 유달산 뿌리입니다. 신화 쪽에 지금 새 뿌리 세 가닥 내려져 있습니다. 기와 갓바위입니다. 갓바위 같은 경우는 전남 화순이 산지고 박소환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꽃의 크기가 주먹만한 크기로 아주 인상적인 기와인데요. 주부판과 봉심이 말리고 꽃잎의 끝은 레이스와 같이 주름이 잡힌 초대륜의 품종입니다. 꽃잎 끝에는 백색의 산반 복륜의 무늬를 보이고 두터운 설판은 반원의 형태인 대포설의 기와입니다. 갓바위 같은 경우는 인기가 좋은 그런 품종 중에 하나로 기와 부분에서도 단연 우수한 품종으로 손꼽히는 개체입니다. 네 촉에 벌브가 하나 있고 18cm에 폭이 1cm 전후까지 나오는 갓바위. 자, 갓바위는 3번이었습니다. 갓바위 뿌리입니다. 네 촉에 벌브 하나 있는 갓바위 뿌리입니다. 중투복색화 신비입니다. 자, 신비 같은 경우는 김상태님께서 명명을 하셨고 전남 장성이 산지인데요. 적홍빛의 중투복색화로 한국 춘란을 대표하는 중투복색화 중에 하나인데요. 역시 많은 전시회 및 대회에서 수상 이력이 화려한 품종입니다. 중투복색화 신비. 자, 신비 같은 경우는 세 촉에 자마가 2개 정도가 있습니다. 21cm 0.89 전후가 나오고요. 자, 세 촉이 아니네요. 분에 올리면서 잎장을 하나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2.5촉이 됐습니다. 자, 가운데 잎장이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아쉽게도 2.5촉짜리 중투 복색화 신비 자마가 두 개가 있고요. 21cm에 0.89 전후가 나옵니다. 자, 전진촉으로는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태 쪽으로는 이렇게 약간의 데미지가 살짝 있습니다. 자, 2.5촉짜리 중투 복색화 신비 4번이었습니다. 3촉짜리 신비뿌리입니다. 자마도 두 개 정도가 있습니다. 대평소입니다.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전남 신안이 산지고 박영사님께서 명명을 하신 대평소는 단엽의 잎과 짙은 녹색의 꽃이 조화를 잘 이루는 좋은 품종인데요. 잎은 약간 꼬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단엽변에 단단한 엽성과 함께 녹색의 꽃은 풍만한 화형과 편견의 당당한 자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짧고 두터운 잎은 나사지까지 잘 들어있고 약간 꼬이는 성질을 보이는 우수한 품종. 거기에 소심, 아주 꽃과 잎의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품종입니다. 3.5촉짜리고 10cm에 0.7 전후가 나오는 대평소 5번이었습니다. 대평소 뿌리입니다. 3.5촉짜리 대평소 뿌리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복색화 황희입니다. 복륜 복색화 황희는 전남이 산지로 홍진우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화판 선단부가 둥글면서 안으로 오가 있는 장타원형의 단아한 화판의 단정한 봉신과 함께 삼각피기에 균형미 넘치는 화형이 조화를 이루는 복색화 중 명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태극선처럼 발색에 어려움이 없고 초보 애란인께서도 쉽게 배양을 하면서 발색을 시킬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 복륜 복색화 황희입니다. 본 황희 같은 경우는 아주 아담한 사이즈, 작은 사이즈죠. 7.5cm에 0.6 전후가 나옵니다. 자, 두 촉짜리 복륜 복색화 황희 6번입니다. 황희 뿌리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두 촉짜리 황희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도 또 좋은 품종이죠. 삼설기와입니다. 삼설기와 앙천입니다. 앙천 같은 경우는 전남 장성이 산지고 유호영님, 홍성우님, 황명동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봉심이 설판화한 타입의 기와로 단정한 자태를 자랑하는 개성있는 삼설기와입니다. 삼설기와 앙천. 본 앙천 같은 경우는 2.5촉짜리고요. 14.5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자, 2.5촉 전진촉으로 두 촉이고요. 뒷대 쪽에 지금 한 잎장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0.5촉, 2.5촉짜리 앙천, 봉심이 설판화한 기와 앙천, 단정한 자태를 자랑하고 있는 우수한 삼설기와 앙천은 7번입니다. 2.5촉짜리 앙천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7번까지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